의처증과 의부증은 왜 발생하는 것일까요? 의처증과 의부증은 배우자가 너무 잘생기고 멋있고 매력이 넘치기 때문에 누군가 그런 매력을 가만두지 않을 것이라는 불안으로부터 발생하는 정신질환이 아닙니다. 배우자가 평범한 외모에 특별한 매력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마냥 모든 것이 의심스럽고 불안하고 배우자가 자신을 속이고 있다라고 느껴지는 망상으로부터 발생하는 정신질환이 바로 의처증과 의부증입니다. 주변의 모든 사람들 눈에는 자신의 배우자가 하는 행동들이 지극히 정상임에도 불구하고 의처증이나 의부증에 깊이 빠진 사람의 눈에는 그 배우자의 행동들이 모두 거짓된 연극처럼 보여집니다. 불륜과 관련해 자신의 의심을 기초로 하여 만들어낸 몇몇 예상 결과가 실제와 전혀 다르게 어긋났을 때 이번에는 그 사람이 운이 좋아서 잘 빠져나간 것이야, 그래서 들키지 않은 것일 뿐이야 라는 왜곡된 사고를 자꾸 키워나가는 것이 무엇보다 가장 큰 문제입니다. 이런 망상들이 더욱 심해지면 통제할 수 없는 불안과 강박으로 인해 언어 폭력뿐만 아니라 거친 행동들을 일삼게 되는데 그 피해는 배우자에만 국한되지 않고 자녀와 친구 그리고 직장 동료들에게까지 확산됩니다. 하지만 실제 가장 큰 피해자는 의처증, 의부증을 앓고 있는 본인 자신입니다. 본인은 하루하루가 끊임없이 정신적 고통이며 의심과 강박으로 인해 매 순간 지옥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돌이킬 수 없는 사건이 발생하기 전에 조속히 그런 지옥에서 벗어나야만 합니다. 의처증과 의부증은 인지행동 심리치료를 통해 완치가 가능합니다. 이제 혼자 힘들어하지 마시고 수없이 많은 사례 분석과 해결 경험이 풍부한 전문가의 도움을 꼭 한번 받아보시길 권합니다. 대구 미래희망심리상담센터 공일공 팔일팔이 이오팔팔.